네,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크카 장감독입니다. 완연한 가을의 날씨가 됐습니다. 가을 하면은 다들 좋아하시죠? 차박, 캠핑의 계절이잖아요. 저희가 오늘 차박과 관련된 제품들을 조금 소개를 해드릴 겸 해서 나왔습니다. 오늘 신제품 이벤트도 세 분, 세 분 총 여섯 분을 드릴 거니까요. 어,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갖고 나온 제품은 차박을 할 때 즐길 수 있는 트렁크 모기장, 암막 모기장과 어, 윈도우 암막 모기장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를 가릴 수 있는 커튼, 차박 커튼이 있고요. 또 다른 신제품 맥세이프 흡착 거치대가 또 출시가 됐습니다. 그걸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카니발 타시는 분들은 차박 많이 하시죠? 주목하십시오. 가보시죠. 트렁크 모기장이랑 윈도우 모기장을 한번 설치를 해볼 건데요. 저희 제품 장점이 설치가 너무 쉽습니다. 차량용 도킹 텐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설치가 너무 힘들어요. 저희 제품은 너무 쉽게 설치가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이 트렁크 모기장 한번 설치해 볼게요. 가시죠. 두 개의 밴드가 있는데요. 이 밴드를 이 트렁크 힌지에다가 바깥쪽에다가 이렇게 걸어주세요. 걸고 이쪽도 이렇게 걸어줍니다. 네, 이렇게 걸어주고 그 다음에 이쪽 한쪽부터 고무 밴드를 트렁크 모서리에다가 이렇게 씌워주고, 그 다음에 여기 자석 보이시죠? 자석을 찰싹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요 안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주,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고정부, 예, 여기다가 정 가운데 오면 맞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쪽도 보시면은 요 고정 클립을 틈새에 껴주시고요. 그 다음에 모서리를 따라서 이렇게 자석 찰싹 해주시고 이렇게, 예, 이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밴드를, 웨빙 끈을 요 트렁크 여기다가 넣어주시고, 이 끈을 걸어 주셨으면은 이 웨빙을 당기셔 가지고 모기장의 텐션을 맞춰줍니다. 여기도 당겨서 모기장이 짱짱하게 설치됐죠? 예. 아, 이쁘다. 자, 지퍼도 양 옆에서 이렇게 열리는 지퍼 형식이라 어, 안쪽에서도 열 수 있고 바깥에서도 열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열어 가지고 롤업이 가능합니다. 롤업. 이렇게 대충 말아, 말아 갖고 이렇게 시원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모기장만 하면은 얼어 죽지 않을까요? 당연하죠. 모기장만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저희가 암막 스킨이랑 우레탄 스킨이 있습니다. 우레탄 스킨 한번 씌워 볼게요. 저도 캠퍼거든요. 이런 우레탄 스킨 텐트용으로 살려면은 몇십만 원 합니다. 저희 이거 얼마 안 해요. 자, 이거를 보시면은 이렇게 지퍼가 달려 있고요. 트렁크 모기장에다가 왼쪽 모서리부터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지퍼를 이렇게 이렇게 당기시면 됩니다. 지퍼가 하나가 더 있어요. 지퍼 하나를 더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잠가 주시면은 세상에, 우레탄, 통 우레탄. 원래 저희 우레탄 구형 모기장은 우레탄 창이 요만했어요. 여러분들이 너무 창이 조그마다 이래가지고 크게 시원시원하게 해달라 해갖고 시원시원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투과율도 좋고 이 우레탄 재질이 되게 좋은 재질로 썼어요. 되게 부드럽고 추울 때도 뻣뻣해지지가 않아요. 벗길 때도 그냥 이렇게 샤 시원시원하죠. 예. 보관도 그냥 반반씩 접어가지고 보관하면은 정말 컴팩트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내 우레탄 스킨은 소중하니까
이렇게. 그 다음은 요 암막 스킨, 트렁크 모기장 암막 스킨이에요. 요것도 펼치면 요렇게 돼 있고요. 설치법은 우레탄이랑 똑같습니다. 빨리 한번 설치해 볼게요.
빨리 설치 좀.
자, 요렇게 요렇게 너무 좋죠? 여러분 보세요 한번. 시커하죠? 저 안쪽에서도 한번 보여주세요. 시커먼 거 그냥 너무 시커하고 너무 좋아요. 물론 이것도 롤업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 요 트렁크 모기장을 하고 트렁크 문을 닫을 수 없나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닫을 수 있습니다. 어차피 요 트렁크 그 잠금 장치가 이 걸쇠에 걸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것만 이렇게 확보를 해주시면은 닫혔습니다. 그래서 잠깐 어디 가시거나 뭐 슈퍼 가거나 뭐 편의점에 뭐 사러 갈 때는 요렇게 하고 다니셔도 됩니다. 잠가만 주시면 끝. 몇 초 걸렸죠? 음, 십 초. 우레탄 스킨이랑 그리고 이 암막 스킨은 별도로 판매를 합니다. 따로 구매를 해주셔야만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저희 윈도우 모기장, 암막 모기장입니다. 암막 모기장. 자, 일열 모기장을 한번 설치해 볼게요. 자, 메쉬망이 앞으로 해가지고 그냥 씌워만 주시면 됩니다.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씌워 주시고요. 여기 앞에 보시면은 여기까지 내려와야 돼요. 여기까지. 네. 이쪽도 이렇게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딱 맞춰지는 거거든요. 여기 자석도 있죠? 자석으로 착. 그러면 완벽하게 핏하게 이렇게 됩니다. 이 안쪽도 보시면은 완벽하게 막아져 있죠? 그리고 창문을 열 수가 있어요. 창문을 이렇게 열고, 아유 시원해라. 너무 시원하죠? 모기가 들어올 틈도 없고요. 창문을 다시 닫겠다 하시면 다시 이렇게 이렇게 닫아주시면 암막이 됩니다. 저희가 딱 카니발에 맞춰서 만든 거라 너무 좋죠. 그 다음에 문제는 카니발은 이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웬만한 중국산 기성 제품들은 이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를 할 수가 없어요. 저희만 됩니다. 저희만. 이 슬라이딩 도어 모기장 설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렇게 벨크로로 돼 있어요. 요거를 일단 씌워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 구조물을 피해 가지고 벨크로를 일단 대충 붙여 주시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모기장을 씌워야겠죠. 네, 이렇게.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제 벨크로를 이쁘게 다시 붙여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거의 됐죠. 이 상태에서 자석만 이렇게 해주시면 됐습니다.
됐죠? 이렇게 간단하게 모기장 설치가 가능합니다. 카니발에만 맞춰서 만든 거기 때문에 차박할 때 유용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제품은 차박 커튼입니다. 검은색이랑 아이보리 두 가지 컬러가 나오거든요. 본인 취향에 맞게끔 컬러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제 어떻게 고정을 하냐인데, 시중에 이런 압축봉들이 있어요. 문제는 압축봉을 걸어 놓으면은 쉽게 떨어져 버립니다. 저희가 개발을 한 게 턱, 요 턱을 이 틈 있죠, 이 틈. 요 틈에다가 끼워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커튼 길이가 늘어납니다. 대충 대보고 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 틈에다가 턱을 끼우세요. 이쪽도 압축봉이니까 조금 힘 줘갖고 압축을 시킨 다음에 자, 틈을 이렇게 꽂아 놓으십시오. 세상에 이렇게 완전 커튼이 쉽게 설치가 됐습니다.
素晴 らしい。
아무리 해도 이게 안 떨어집니다. 아무리 해도. 네, 아무리 해도. 원래 이런 커튼 제품이 이렇게 톡 치면 떨어져요. 저희 거는 아무리 해도 안 떨어집니다. 이거 특허 냈습니다. 특허. 이제 전면을 보고 싶을 때는 이렇게 짜자잔. 자, 이렇게 커튼까지 끝났고요. 자, 그 다음 제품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 다음 제품은 바로 요건데요. 요게 뭐냐? 맥세이프 흡착 거치대입니다. 네. 이걸 여시면은 이렇게 제품이 나오는데요. 맥세이프 플레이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이거는 그냥 일반 케이스 쓰시는 분들은 요거, 요 맥세이프 플레이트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이렇게 붙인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힌지를 통해서 이렇게 고정할 수가 있고요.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 차박할 때나 이럴 때 뭐 누워서 핸드폰 보고 싶다 할 때는 썬루프에다가 눌러서 오른쪽으로 돌리면 고정이 됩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영상 보시면 돼요. 누워가지고 이렇게 각도를 조절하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각도 조절한 다음에 보시면 됩니다. 썬루프에다가도 해도 되고요, 창문에다가도 해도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거 보시죠. 바로 핸드폰 거치 부분이에요. 보통 그 송풍구 거치대에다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거치하시죠. 이렇게. 근데 문제는 이렇게 거치하면은 내비게이션이랑 요 공조기 버튼 이런 데를 가려버려요. 너무 불편해요. 저는 어디다가 하냐, 요 내비게이션과 요 계기판 사이에 요 틈이 있거든요. 틈. 요 틈에다가 요 흡착 거치대를 붙인 다음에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야, 그러면은 최적의 포지션이 완성이 됩니다. 내비도 안 가리죠, 계기판도 안 가리죠, 핸들에도 안 가려요. 너무 좋죠. 이게 잘 안 떨어집니다. 이게 흡착력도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뺄 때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린 다음에 요 꼬다리 잡고 빼시면 떨어집니다. 쉽게. 먼지가 묻거나 좀 더러워지면은 물로 씻겨 주시면은 다시 접착력이 살아나니까 반영구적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오늘 차박에 필요한 제품들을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떠세요? 심플하고 너무 쉽죠? 차박과 캠핑의 핵심은 간편함입니다. 간편함. 설치가 쉽고 빠르고 해체도 쉽고 빨라야 됩니다. 그래야지 빨리 가족들이랑 놀고 하지, 설치가 힘들고 하면요, 진짜 하다가 짐 빠져갖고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신제품 이벤트는 언제 할 건데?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제품들, 차박 커튼 세 분, 맥세이프 흡착 거치대 이것도 세 분, 총 여섯 분께 저희가 선물을 드릴 테니까요. 우리 형님들 댓글로 많이 이벤트 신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이랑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레이지 카니발 장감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꼭 이벤트 신청을 하시는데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댓글을 쓰시는데 앞에다가 이벤트라고 이렇게 말머리를 써주셔야 저희가 이벤트 참여 인정을 하니까요. 꼭 그거 고정 댓글 확인하셔가지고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